부추야, 부추 요즘 뭐하노? 요새 뭐 풀 뽑는다고 고생하는가 봐. 이 땡볕에 비닐하우스 안에 막 온도가 그 한 30도 막 35도 되는데 막. 이야, 우리 부추 참 열심히 산다. 그래서 열심히 사는 모습은 좋은 거다. 응. 부추야, 또 각하 날라왔다. 또 각하, 또 각하 날라왔다. 이 또 각하 날라왔는데, 야, 저 아니나, 내가 자기가 시비를 걸어가지고 대적을 다 하는 사람들이지. 지 보고 어그로 끈다네. 지가 알고리즘 <laughs> 유튜브에 알고리즘 몇 프로를 하더라. 내가 웃으면 죽겠다. 아이고 씨, 뭐 착각 속에서 하는지. 야, 신기해도 신기해도 내 그리 신기한 친구 처음 본다니까. 그 부주야, 이 참, 마, 하기야, 마, 상대할 가치가 없어. 내가 보는 견해에서. 상대 안 해주면 자는 컨텐츠가 없다니까. 컨텐츠가. 자는 남 까는 게 컨텐츠거든. 남 까는 방송이 컨텐츠이기 때문에 상대 안 해주면 돼요. 상대. 상대할 필요성이 없다니까. 응? 전부 그 방송하는 아들 자 언급도 안 해주면 돼. 왕따 시키면 돼. 왕따를 시키면은 자는 컨텐츠가 없어. 음악 틀고 대가리만 흔들래. <laughs> 대가리만. 야, 이 뭐 고소를 갖다 5건이나 해놨는데 한 건도 성사를 못 이룬 고소를 왜 하는데? 참 웃기지. 뭐 하면 되는 긴 줄 아는 모양이라. 하면 되는 줄 알고. 이 행위에 대한 거는 고소를 해봐야 그 엮으려고 하면 억수로 힘들거든. 그게 막 오만 발부등을 다 쳐가지고 엮으려고 한다 이가. 그런다고 엮기나 안 엮이지. 맞잖아. 지보다 안 똑똑한 줄 아는 기라. 내 지보다 돈 없는 사람들인 줄 알고 거진이 사고, 씨발 제가 거진지 아닌지 지가 어떻게 아노? 지가 봤나? 아이고 씨. 돈이만 해도 내 지보다는 안 많겠나? 응? 지보다 내가 많다. 응? 인생을 살아도 내가 지보다 많이 살았는데 안 그렇나?
내 언제 민사건노? <laughs> 어? 내보고 <laughs> 민사 건다며? 이거 물건 많지? 민사 걸어라. 니한테 뺏길 사람으로 보이나? 아이, 얄마, 정신 차리라, 정신 차려. 아이고, 이씨, 내 가짜네 가지고 니 보면 가짜네. 나이 값도 못하는 게. 그래가지고 내 피해자 코스프레이나 해사고, 어? 지가 다 찝찝이 가지고, 어? 앵벌이 하는 주제에. 앵벌이. 니는 앵벌이, 나는 앵벌이 안 해. 응? 차이점이 그기야. 너는 앵벌이야. 영원한 앵벌이. 유튜브를 하는 역사상 너는 앵벌이 밖에 안 돼. 응? 알겠어? 나는 그 힘들게 사는 사람들 돈 그런 거 그렇게 안 받아먹는다. 너처럼. 응? 정신 챙기라. 이? 정신 챙기고 법도 공부를 많이 해가야 하고, 법도 하려고 하면 돈이 많이 든다. 응? 정신 챙기고 그 속집이 꼴리가면서, 응? 막 그 시간 뺏기고 그 하지 말라니까. 내한테는. 내가 니한테 걸릴 사람으로 생각하나 이 사람아. 니보다 씨박, 어? 모든 게 긴데 길어. 어? 가방끈이 길어도 길고 군대끈이 길어도 길고 니보다 딸릴 거 하나도 없으니까, 어? 내한테는 하지 마라 이제. 내가 이 사람아 뭐 어그로 끌 사람이 있어. 니 어그로 끌거나 니 그 야비한 수법 쓰는 겉모술수가 나는 아주 나쁘게 보거든. 나는 엄청나게 나쁘게 봐. 니는 겉모술수를 어지간히 써라. 우리한테는 다 읽히니까.